나의 가난한 유서에 내 이름 석자는 없다. 그저 피로 쓴 여섯 글자 대한독립만세. 나의 마지막 사진 속에 나는 기쁘게 웃으리라. 오직 한마디 기억하라. 대한독립만세.
용산총독부 일본 밀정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친일매국 윤석열 일당 촛불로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나의 가난한 유서에 내 이름 석자는 없다. 그저 피로 쓴 여섯 글자 대한독립만세. 나의 마지막 사진 속에 나는 기쁘게 웃으리라. 오직 한마디 기억하라. 대한독립만세. 우리는 기록을 남기지 않는다. 우리는 이름을 남기지 않는다. 동지들의 눈 속에 남는다. 우리 비록 숨통이 끊어져도 서로의 가슴에 화인으로 남아 죽어도 죽지 않는다. 나의 가난한 남기지 않는다. 내 이름을 남기지 않는다. 동지들의 눈 속에 남는다. 대한독립만세. 나의 마지막 사진 속에 나는 이름을 남기지 않는다. 동지들의 기억에 남는다. 친일매국노 윤석열을 탄핵하자!
네, 반갑습니다. 한국대학생 진보연합 노래단 빛나는 청춘입니다. 네, 전국에서 모인 촛불 동지 여러분, 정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행진하고 나니까 지난주에 쌓였던 그 마음 조금이나마 위로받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좋습니다. 광복절, 지난 광복절 기억나십니까? 광복절 0시에 기미가요가 나오는 나라입니다. 광복절 하루 전에 독도 조형물이 철거되는 나라입니다. 아직 우리나라가 해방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해방의 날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선배님들의 오늘이다 항쟁이다 노래 부르겠습니다.
오늘이다 우리는 일어선다 만세를 부르자 전쟁뿐이다 항쟁이다 죽음을 각오한다 민족의 자주 독립만세. 우리는 마땅히 자주를 누려야 한다.
우리는 마땅히 자주를 누려야 한다.
우리는 마땅히 해방을 누려야 한다.
우리는 마땅히 해방을 누려야 한다.
누가 감히 우리를 짓밟는가? 누가 감히 저 칼로 짓밟는가? 누가 감히 내 나라 내 땅에서 누가 감히. 오늘이다 우리는 일어선다 만세를 부르자 전쟁뿐이다 항쟁이다 죽음을 각오한다 민족의 자주 독립만세.
촛불 항쟁으로 우리나라 반드시 지켜내자. 용산 총독부 일본 밀정 윤석열을 탄핵하자.
우리는 마땅히 자주를 누려야 한다.
우리는 마땅히 자주를 누려야 한다.
우리는 마땅히 해방을 누려야 한다.
우리는 마땅히 해방을 누려야 한다.
누가 감히 우리를 짓밟는가? 누가 감히 저 칼로 짓밟는가? 누가 감히 내 나라 내 땅에서 누가 감히. 오늘이다 우리는 일어선다 만세를 부르자.
전쟁뿐이다. 항쟁이다. 죽음을 각오한다. 민족의 자주 독립만세 만세 만세 독립만만세 삼천리 우리 민족 만세 만만세 만세 만세 독립만만세 민족의 자주 독립만세 민족의 자주 독립만세.
고맙습니다. 빛나는 청춘이었습니다.